소개합니다. 박선영 기획이사님을 소개합니다. 강추자 홍보이사님 소개합니다. 조정숙 감사님 소개합니다. 윤상희 감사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잠시만요. 예, 감사님 한 분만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야 어, 밸런스가 균형이 좀 맞을 것 같아요. 자, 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 힘차게 이끌어갈 우리 임원님들께, 임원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케이크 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커팅은 예, 우리 회장님과 예, 예, 이승환 의원님, 김경희 의원님, 박호영 의원님, 그리고 예, 그리고 강옥선 우리 부회장님, 예, 대표님, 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청을 대표해서 우리 변덕순 국장님까지 예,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다 나와주시고요. 예.
자, 나오십시오. 아니, 나와야지.
자, 그리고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 놓인 잔에 술이나 음료를 준비하셔서 바로 이어지는, 어, 축배 제의도 예, 함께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예, 다 같이 기념 촬영을 먼저 하시고요. 네, 잠시만요. 예, 초에 불을 먼저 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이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예, 자, 이제 케이크 커팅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다 같이 손을 내밀어 주시고요. 자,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서 예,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바로 이어서 어, 여러분.